자, 시즌2에서 구담경찰서 강력반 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구대영 팀장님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왼쪽입니다. 왼쪽. 그리고 정면. 정면에도 우리 기자님들께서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정면에서도 살짝 왼쪽, 정면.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대영 팀장. 네. 낮에는 워라밸 팀장, 밤에는 불의와 싸우는 나이트 가이죠. 자, 워라밸 팀장의 모습 먼저 좀 보여주시죠. 네. 네. 그렇죠. <laughs> 아, 이게 method죠. 이게 method예요. 자, 다음은 나이트 가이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역시 시원시원해. 나이스 가이. 이야! <laughs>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일단 시즌 1에서 큰 사랑을 주셨던 시청자분들의 사랑이 있었고, 그리고 우리는 서로를 그리워했던 어떤 그런 마음들. 그래서 시즌 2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시즌 1 때 정말 큰 사랑을 받았는데 그걸로도 모자라서 이제 시즌 2로 또 돌아올 수 있게 돼서 이거보다 더 큰 이 기쁨과 이 영광스럽고 감사한 마음은 없을 것 같아요.
우리 구대영 팀장님.
각성을 해서 전투력이 이제 상승을 했어요. 시즌 1에서는 그 동료의 죽음에 의한 트라우마로 인해서 굉장히 나약하고 겁쟁이 형사였는데 그 트라우마를 이제 김해일 신부님과 우리 구담즈 패밀리들을 통해서 이제 각성을 하게 됐죠. 네, 전투력은 상승해서 충분히 도움이 되지만 묵직해지진 않았습니다.
네, 도움은 줬지만 묵직해지진 않았다.
네, 묵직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묵직해지면 네, 안 됩니다.
좋습니다. 안 된다.